네네.
자, 코로나 시대에 또 대표회장을 맡으셨는데 축하드리고요.
네네네.
한 말씀, 비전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십시오.
네. 먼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. 총회 합동부흥사가 지금까지 한국교회 부흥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왔습니다. 헌신해오신 많은 증경행장님들이 계신데 이제 코로나와 함께 이드 코로나라고 하지 않습니까? 코로나 시대, 코로나 이후를 어떻게 한국교회가 맞이하고 있을까? 그 부분에서 함께 고민하고 기도하면서 모이기가 정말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교회 부흥은 부흥사들의 헌신과 부흥운동의 결과였습니다. 그 일을 기억하면서 모이기 아무리 힘들어도 부흥해야 하는 일에 한 번 더 우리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아니, 안 돼요.
아이, 공 나왔어.
10만 원씩입니다.
그러면 통일을 해야지. 그러면 다 씁시다. 통일을 해야 돼.
아니, 저 사진 찍어도 괜찮으니까 벗고 찍고.
고지서 날라가요, 고지서.
결혼해도 섹시만.
말하지 마면 돼요. 말하는.
그러면 다 해. 아니, 다 해요.
자, 목사님.
네.
요 다 각도 다 나와.
그러니까 통일을 한다니까.
벗어, 벗어.
저 여한영 목사님 한번 보세요. 여한영 목사님.
자, 벗읍시다, 그럼. 자, 잠깐. 아니, 벗어라, 벗어. 통일을
다 벗어. 통일해야 돼. 다 벗어. 다 벗어. 이현 목사님도 벗어.
어디요? 예. 자, 여 목사님 보죠.
왼쪽 한번 더 보겠습니다.
어떻게 진짜예요?